네, 안녕하세요. 사과 한 개 만 원 시대입니다. 아, 이 사과 한 개 만 원 시대에 장경호 박사님께서 지난 방송 시간에 이 문제가 기후위기와 연관이 있고 기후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의 하나로 남북 농업교류 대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통계를 보니까 우리 남한보다 북한이 사과 생산을 더 많이 한다는 통계가 있더라고요. 이게 사실인가요?
실제로 아마 사실에 부합할 겁니다. 왜냐하면 어, 옛날부터 북한도 뭐 해주나 황주 이런 쪽에서 사과를 많이 재배를 했죠.
아,
근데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기후 변화가 되면서 사과의 적정 재배지가 이제 계속 북쪽으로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우리 남쪽에서는 사과의 적정 재배지가 자꾸 줄어들고 있고, 반대로 이제 북한 쪽에서는 어, 적정 재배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 사과의 면적과 생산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을 거로 보여지고, 그렇게 본다면은 하더라도 북한의 사과 생산이 우리 대한민국의 사과 생산량보다 어, 많다라고 보는 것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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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과일군이라고 하는 곳이 있을 정도로 어, 네, 북한에서는 이제 그 부족한 식량 문제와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칼로리 원으로서 과일이라든가 수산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장려하기 때문에 어, 과일 생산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어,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과일군이요. 네. 음, 음, 음. 또, 그럼요, 박사님. 사과는 그렇다 치고 그 외에 다른 농산물 같은 경우는 우리 남한이 북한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생산하겠죠?
어, 식량, 흔히 말해서 우리가 뭐 쌀이나 보리나 밀 같은 이런 이제 곡물 중심으로 보는 식량을 놓고 보면 어, 사실은 절대적인 생산량만 놓고 보면 어, 북한이 남한보다 조금 더 많이 생산합니다.
네. 네. 아, 북한을 더 많이 생산한다고요?
예, 어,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최근에 그 식량과 곡물이죠.
네.
곡물의 생산량이 약 한 사백이십만 톤에서 사백삼십만 톤 정도를 어, 생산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에 반해서 이제 북한은 최근에 어, 뭐 최소한 사백팔십만 톤, 조금 넉넉하게 보면 한 오백만 톤 정도를 어, 생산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 우리 대한민국보다는 북한 쪽에서 좀 더 많이 어, 곡물을 어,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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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식량 생산량에 대해서는 남북한 간에 이제 좀 비교 말씀해 주셨는데, 면적으로 보면 어떤가? 지금 보면은 밭 같은 경우는 제가 저도 이런 자료를 처음 봤는데, 우리 <laughs> 남한보다 북한의 밭 경지 면적이 훨씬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면적으로 비교하면 좀 어때요?
예, 경지 면적이라고 하죠. 농사를 짓고 있는 경지 면적인데, 어, 예전에는 이제 북한의 경지 면적하고 남한의 경지 면적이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남한의 경지 면적이 조금 더 많았어요.
아, 그 예전에 언제적을 얘기하는 거죠?
뭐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이렇게.
아,
근데 이제 알다시피 우리는 뭐 도로를 놓거나 아니면은 어떤 공공시설을 짓거나 하면서 이제 농지를 어, 이용해서 그 농사를 짓는 대신에 거기에 이제 다리를 놓고 도로를 놓고 학교를 짓고 공공 건물을 짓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이제 경지 면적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줄어왔죠.
아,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어, 대한민국의 현재 경지 면적은 뭐 대략 한 백사십만 헥타르 정도 보고 있고, 그 중에서 뭐 한 절반 정도가 이제 논에 해당하고 나머지 절반, 그러니까 칠십만 헥타르 정도가 이제 밭, 어, 요렇게 좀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반면에 북한은 아무래도 이제 삼십 년 전부터 식량이 계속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농지의 전용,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경지를 농지로 활용하는 것에 어, 집중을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어, 농지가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유지가 되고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한 지금 한 백오십만 헥타르 정도가 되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 중에서 한 오십오만 헥타르 정도가 이제 논으로 사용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어, 한 구십오만 헥타르 정도가 어, 밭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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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북한은 이제 예전처럼 뭐 집에서 부업으로 키우던 시대가 아니라 다들 이제 대규모 농장에서 곡물 사료를 가지고 키우는 현대 사회에서 사료용 곡물이 충분하게 공급되지 않으면 어, 소나 돼지나 닭 같은 축산물은 아무래도 생산하기 좀 어렵죠.
음, 음, 네. 아,
북한이 사람이 먹을 곡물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데 동물용 사료 곡물까지 충분하게 그 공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만은, 어, 북한의 소, 돼지, 닭 같은 사육 두수도 어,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낮고, 또 그것으로부터 생산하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의 양도 아마 굉장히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인 걸로, 어, 다들 그렇게 짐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많이 부족하죠.
음. 그 소나 돼지나 닭의 그런 남북 간 그 비교를 해주셨는데 그 외에 어, 그런 가축은 좀 어떤가요?
아무래도 이제 그 사료를 먹는, 그러니까 곡물 사료를 먹는 소나 돼지나 닭의 사육이 많이 이제 제약을 받다 보니까 그쪽보다는, 어, 북한 당국도 이제 예전부터, 어, 소위 말해 이제 풀 먹는 짐승이라고 해서 토끼라든가 뭐 염소, 어, 산양 이런 그러니까 곡물 사료 대신에 풀을 먹고 이제 단백질 원인 고기를 제공할 수 있는 그쪽 축산을 이제 많이 장려를 해왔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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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국에서 수입이 제약되어 있는 북한의 입장에서는 사료 생산이 어렵고 그러다 보니 사료를 많이 먹는 소, 돼지, 닭 대신에 풀로 어, 키울 수 있는 어, 염소나 토끼, 그리고 산양 <laughs> 이런 동물들을 북한 입장에서는 되게 합리적인 선택이네요.
토끼. 어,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겠죠. 사료가 없고 대신에 이제 고기는 먹어야겠고, 그러니까 이제 사료는 안 먹고 풀만 가지고서 이제 키울 수 있는 짐승이 이제 그 정도니까 아마 그렇게 선택을 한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